네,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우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도 무탈하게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기원하면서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삼성전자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할 건데, 일단 오늘 신고가 십사만 전자 돌파 모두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오늘은 이렇게 큰 하락 나올 가능성이 존재를 한다고 했는데, 그런 모습이 오늘 바로 형성이 되는 모습이 나왔고, 그러면서 이제는 우리가 앞으로는 이 어떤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대응 전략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선 오늘 나온 하락에 대해서 제가 어제 예상을 한 내용과 앞으로 우리가 어떤 대응 전략에 대한 관점을 가져가야 되는지에 관한 내용을 정리한 증거 영상을 하나 찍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시작을 해볼게요. 당장 어제 저희 세력주 분석 채널에 올라간 영상인데 총 만 삼천 분이 넘는 많은 분들께서 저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자, 제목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죠. 내일 주가 다 뒤집힙니다. 갭상승에 절대 믿지 말라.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영상 한번 틀어볼게요. 이제는 우리가 비중을 좀 덜어낼 차례다. 그리고 오늘장과 이번 주 장까지 어떤 매도 전략을 가져갈 것인지 매도 타점에 대한 기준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 이후에 다시 눌리는 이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담아내는 이 매수 타점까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들으셨다시피 상승을 한 윗구간에서 우리가 비중을 좀 줄여야 되고, 이후에 다시 눌리는 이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담아내는 이 매수 타점까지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제 영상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오늘 가장 중요했던 건 이 윗구간에서의 비중 축소였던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수급을 한번 같이 보시게 되면, 자, 오늘은 이 쌍끌이 매도가 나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근 이틀간은 엔비디아와의 에이치비엠포 공급 이슈도 있었고, 이 증시 상황에 따른 외인의 매수량이 조금 이틀 연속 나오기도 했는데, 불안한 거는 이 개인들의 매수가 엄청나게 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삼성전자의 주포 누구예요? 이 외인들이잖아요. 이 외인들과 기관까지 쌍끌이 매도를 하는 상황에서 이 개인 투자들이 물량을 받아 먹고 있다라는 건데, 솔직히 굉장히 위험합니다. 물론 나는 삼성전자가 뭐 오르기만 할 거다, 가만히 냅둬도 내 잔고 상태는 문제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께선 제 영상 보실 필요 없으세요. 본인의 기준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 제가 제 영상 보라고 뭐 강요드리진 않습니다. 일단 제가 현 구간 어떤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외인과 기관의 최근 흐름을 보면 이 물량을 좀 덜어내고 있는 모습이 한 차례 보이죠. 이런 쌍끌이 매도가 나오면서 좀 불안한 상황으로 보였는데 사실 신고가를 돌파한 것도 외인과 기관의 몫이 크기는 했습니다. 엄청난 매수량으로 사 거래일간 엄청나게 몰아붙였죠. 일단 연말이라서 이 배당락이 끝이 났잖아요. 이 배당락이 끝났기 때문에 기관 입장에서는 매수를 할 이유가 사라졌다라는 거고, 마침 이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들어오다 보니까 얘네들이 받아줄 때 우리 물량을 좀 덜어내 보자 이런 생각인 거죠. 그래서 외인까지 쌍끌이 매도가 나왔다라는 거고, 이 해외 증시를 이제 한번 보시게 되면요. 오늘은 삼 대 증시, 다우존스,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까지 모두 상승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을 체포를 하면서 긴장감이 있기는 했어요. 하지만 이 증시는 기술주와 그리고 이 에너지주가 시장을 견인을 하면서 강세를 보였다라는 거죠. 이번 사태가 시장 전체를 뒤흔들진 않을 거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이 업종별로도 보시다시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갭상승으로 이렇게 상승 마무리를 했고, 이런 내용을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 드는 생각이 하나 있을 건데, 자, 오늘 해외 증시 모두 상승을 했고 기술주들까지 좋았다는데 왜 삼성전자는 떨어지고 있냐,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근데 이 미국 기술주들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정말 신기하게도 저번 주와는 정반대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 반도체를 제외한 기술주들이 모두 상승을 했고, 삼성전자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이 엔비디아, 오라클, 마이크론의 하락에 따라서 오늘 삼성전자도 하락을 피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하락을 예상을 했던 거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는 우리가 내려오는 자리를 찾아서 눌림목에서 다시 들어가는 판단이 정답인 거예요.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하나 잡혀 있죠. 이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 뭐 배당락 이슈로 이 외인과 기관들이 빠져나가는 추세가 있었고, 가장 중요한 이 삼성전자의 사 분기 실적이 남아 있습니다. 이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정을 보면서 우리가 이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일단은 삼 분기 실적은 어땠죠? 정말 좋았습니다. 이 공시를 보시면 이 영업이익을 십이조를 돌파를 해주면서 전분기 대비 거의 세 배가 뛰었어요. 그래서 그동안 주가 상승에 이바지를 했던 건데, 근데 이 주가가 선반영이 됐다는 이유로 십일월부터의 조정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번 사 분기 실적 발표에 대한 일정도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일단 확정 실적은 일월 말에 나오겠죠. 하지만 우리가 지금 확정 실적보다는 더 중요한 이 잠정 실적의 일정을 우선적으로 알아야 돼요. 일단 이 이십사 년 사 분기 잠정 실적 일월 팔일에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십오 년도 마찬가지로 월초 바로 이번 주에 나온다라는 소리니까 얼마 안 남았다라는 거 꼭 여러분들께서 인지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우리가 이 매수를 하기보단 매도에 대한 관점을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죠. 뭐 그 전에 외인들이 또 한 번 이 매수를 하면서 주가 올릴 순 있습니다. 올릴 순 있는데 이 물량이 절대로 크게 나오진 않을 거예요. 이 투자 경고 이슈도 있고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잖아요. 실적이 좋을 거라고 평가를 해도 발표가 나온 날에는 주가가 빠지는 이런 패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외인들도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불확실성을 약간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 상단에서 비중을 약간은 덜어놓고 이 사 분기 실적을 보고 대응을 해도 절대 늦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제 이해가 좀 되셨을 것 같은데 제가 이 주 전쯤 이 구간에서 저와 함께 진입하신 분들께는 이미 이틀 전부터 제가 말씀을 우선적으로 드렸지만 이제는 비중을 우리가 덜어낼 차례다. 그리고 오늘장과 이번 주 장까지 우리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갈 것인지 이 매도 타점에 대한 기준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 이후에 다시 눌리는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담는 이 매수 타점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이 포모라는 감정 아세요? 이 주식을 하시는 모든 분들께서 느끼는 감정일 텐데 이 상승장에서 나만 소외가 된 것 같다. 지금 매수를 안 하면 남들보다 뒤처질 것 같다. 이런 생각으로 이 추격 매수하시다가 오늘 같은 하락으로 인해서 상단에서 고점에 물리는 상황, 이런 상황을 종합적으로 이 포모라고 부르고 있는데 사실 누구나 다 느끼는 감정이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 이 주식을 하는 사람이니까 느낄 수밖에 없는 이 본성이라서 지금 같은 상승 추세에 있을 때 우리가 상단에서 이 분할 매도를 해 가야만 이 포모를 느끼지도 않고 우리가 이 단기적인 수익까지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심리 상태를 위해서라도 지금 구간에서는 이 분할로 접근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삼성전자 솔직히 이 단타 치는 종목 아니잖아요. 몇 달 몇 년 끌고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이 분할 대응이 정답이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결론은 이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우리가 지금부터는 이 비중 조절을 할 예정인 거예요. 그 이후에 우리가 또 언제 담을 거냐, 이 실적 발표가 나올 때까지 그 기대감을 이용을 해서 이 비중 조절 매도 관점으로 가다가 이 사 분기 실적을 보고 나서 그 뒤에 매수에 대한 고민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 잠정 실적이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일월 팔일 당장 이번 주 금요일쯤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 꼭 인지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삼성전자의 타점들, 이 매수 전략과 매도 전략 모두 우리 시청자분들께만 다 보내드릴 거니까 반드시 꼭 확인을 해주시고 이 대응을 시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 대신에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영상 오늘 처음 보신 분들께는 제 연락처 아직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상단에 하나 띄워놨거든요. 공일공 오사칠삼 이이칠칠 이 번호로 저한테 삼전이라고 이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 영상 보신 구독자님이라고 제가 직접 저장을 할 겁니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서 우리가 어느 저점에 매수를 해야 될지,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될지 이 매매 타점들 싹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유해 드릴 예정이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상단에 보이는 제 연락처 공일공 오사칠삼 이이칠칠 이 번호로 삼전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딱 보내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여러분 모두에게 이 문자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뭐 상승을 할 때 어떤 종목이든 다 똑같죠. 항상 일정한 이런 N자형, 계단형 상승이 나오기 마련인데, 그래서 우리는 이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 반복으로 이 수익을 극대화하자는 거죠. 그리고 이 단기 저점과 고점을 제가 임의로 삼 퍼센트 수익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럼 남들이 삼 퍼센트를 벌 때 우리는 이런 분할 매매를 반복적으로 해서 총 몇 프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벌어가자는 거예요. 이 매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통해서 거의 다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남들이 이십 퍼센트를 벌 때 우린 몇 프로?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벌어가자고요. 그래서 이 신호들을 여러분들께 제가 문자로 다이렉트로 보내드린다는 거고요. 이 문자는 제가 단체 문자로 한꺼번에 쫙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뭐 답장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뭐 어제도 저한테 많이들 답장해 주셨는데 그러면 제가 괜히 헷갈려서 몇몇 분들 누락이 되는 경우 종종 발생을 하고 있는데 혹시나 어제 누락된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타점으로 이 수익이 났다라고 하시면 저한테 이 수익성 인증 이 정도는 보내주셔도 괜찮아요. 이 정도는 제가 영상 찍는데 도움도 되고 제가 성취감도 느끼는 부분이니까 괜찮은데 뭐 대신에 기프티콘 이런 거 보내주신 분들 많던데 이런 거 제가 진짜 여러분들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여러분들께 대가 바라고 하는 일 절대 아니에요. 제가 바라는 거는 그냥 영상 찍는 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뭐 간혹 몇몇 분들께서 너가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해먹지 왜 남들한테 퍼주냐 이렇게도 물어보시는데 뭐 그것도 맞는 말씀이세요. 저 혼자 해서 돈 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옛날 장도 그랬지만 요즘 장 특히나 혼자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저라도 절대 혼자 못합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주식으로 좀 큰 빚이 한 차례 있었거든요. 한 이억 정도 있었는데 이게 마이너스로 하니까 굉장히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고 좀 안 좋은 생각까지 했었어요. 그때 저한테 주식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이 단 한 분도 안 계셨습니다. 저는 이때가 아직도 너무 생생하고 서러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공부 열심히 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됐는데 벌써 한 칠 년 전이죠. 이때 제가 도움을 좀 많이 받다 보니까 나도 이제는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 생각으로 유튜브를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인생을 살면서 혼자보다는 함께가 소중한 거고 함께하는 동료도 정말 필요하다는 걸 잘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 꼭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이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고 할 테니까 저한테 부담 가지지 말고 그냥 도움 요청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가져올 테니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삿갓이었습니다.